안녕하세요, 뿌리랑이 아빠입니다.
안녕하세요, 뿌야빠입니다.
네, 오늘 저희는 어디 갑니까?
저는 영화관에는 영화관에는 놀이동산을 출발을 하고
영화관을 갑니다. 네. 네, 뿌리가 가보는 첫 영화관인데, 어, 무슨 만화 영화입니까?
이제 가게 어디에 가든 말해요가.
네, 우주 여행하는 스페이스 키즈라는 영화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어두운데 잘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가볼까요? Go go!
고고. 우리 소아과, 우리 소아과에 도착해.
어, 소아과? 자, 도착했습니다. 씨지브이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볼 영화는 스페이스 키드, 우주에서 살아남기. 진짜 여기 영화관이야. 어, 어때? 우리 저기서 쉿 해야 돼? 조용해야 돼? 일 관. 일 관이면은 우리 저기서 봐, 저기. 응. 어, 뭐라고? 어, 사 관. 어, 삼 관. 일 관으로 가야 돼. 어, 재밌을 것 같아.
응.
진짜야.
아까보다
내려가봐. 우리 자리 어디야?
몰라.
우리 자리 여기야.
여기?
응. 봐봐. 여기 뭐라 써있어? 어, 아이알 오 번, 육 번. 저기 뭐라 써있어?
아이언 오 번, 육 번.
지금 여기, 여기. 저기가 티비. 우리 앞에.
어.
티비 엄청 크지?
응.
응. 안 무서워?
응.
재밌을 것 같아?
네.
<laughs> 다 볼 수 있어?
네.
알았어. 사람이 아무도 없다.
일단 앉아자.
일단 앉아.
응.
그래, 여기 앉아.
응.
이렇게 앉는 거야. 앉아. 어. V.
아빠도 앉아.
어, 뿌리 V.
뿌이. 아빠도 앉아야지.
음.
여기 아빠 앉아야.
그래. 이 영화 내용은
응.
꼭 준서 정도 되는 친구가 우주선을 타고 우주로 화성이랑 또 뭐지?
응. 응. 응.
화성 준서 좋아하는 거 뭐 있지? 화성, 그리고
목동양, 토동양, 지구양, 해, 태양,
응, 응. 태양, 그리고 또 토성이 옆으로 누워있는 거 뭐야?
해왕, 천왕성,
응, 천왕성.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 그리고 가스가 많은 행성이 뭐지?
해왕성,
가스로 이루어진 거?
태양.
어, 그리고 또 하나 있잖아.
수성.
엄청 큰 거.
태, 태양.
가스로 이루어져 가지고 숨을 못 쉬는 행성이 있는데 기역으로 시작하는 거.
응. 뭐? 뭐?
그 금성 아닌가?
화성.
목성인가?
아니, 응.
아빠가 틀렸나?
화성!
알았어. 거기를 가서 우주선 타고 가다가 길을 잃었어.
응. 응.
그래서 로봇, 로보트랑 그 준서 친구랑 어느 어딘가 모르는 그 행, 행성에 착륙해가지고 거기서 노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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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재밌겠어?
응.
응. 오케이.
지금 뭐 하는 거야?
평범한 연인들의 리얼한 연애 뒷이야기.
지금은 어, 광고하는 거야. 영화 하기 전에 아, 요런 것도 한번 봐보세요. 영화는 좀 이따 나옵니다. 이런 거.
동네 이웃들의 휴먼 드라마와.
준서야, 뿌리야. 영화가 무서웠어?
네.
어떤 게 무서웠어?
로봇 나오는 거.
로봇 나왔어?
응.
걔네가 뭐라 그랬는데 무서웠어?
막 로봇 같은, 그냥 로봇 같은 말 했어.
로봇 같은 말 했어?
응.
그래서 그래서 무서웠어?
응.
그래서 그 영화 보기 싫었어?
응.
그 영화관 다음에 와서 다른 거 볼 거야?
응.
어떤 거 다른 거 보지?
아까 동해에 나오는 거.
아까 종이 뭐였지? 그 뭐지? 공룡 나오는 거?
응.
그건 재밌을 것 같아.
응.
그럼 다음에는 와서 끝까지 볼 거야?
응.
윙.
엄마랑 이거 해봤지?
어, 해봤어.
어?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 안녕하세요. 뿌리랑이 아빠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뿌리랑이 아빠입니다. 오늘 저희는 파티를 합니다. 왜 파티를 하냐면 준서 왜 파티하죠?
미용실 따로 그 많이 따라다가 뭐, 뭐지 하는 거니?
맞아요. 미용실에서 머리 자르고
그리고 어,
어제 팬티 입고 자고.
팬티 입고 밤에 잤어요. 너무 축하합니다.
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소변기에 쉬도
재미.
쉬하고.
했어요. 진짜 멋져.
최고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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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박수.
최고 최고 최고. 박수. 그래서 오늘은 어,
그래서 축하 파티를 해서 망고 케이크를 사왔어요.
네. <clears throat>
오빠 축하해. 응, 뽀뽀 사랑해. 그럼 이제 촛불을 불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네.
둘, 세 개. 마지막 한 번 더. 어이. 축하해.
박수.
박수. 우리 준서 정말 멋져. 최고야.
자, 어떻게 미용실에서 울지도 않고.
오.
다음에도 할 수 있어?
오빠 축하해.
오빠 축하해.
오빠 축하해. 에.
<laughs> 축하해.